여러분, 혹시 신장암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세요? 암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덜컥 겁부터 나죠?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. 조기 발견만 잘하면 신장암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신장암 어떻게 빨리 알아챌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신장암 체크포인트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첫 번째, 소변. 소변 색깔이 평소와 다르게 탁하거나 피가 섞여 나온다면 즉시 병원으로 달려가세요. 신장암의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거든요. 두 번째, 옆구리 통증. 갑자기 옆구리에 쿡쿡 쑤시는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것도 의심해봐야 합니다. 혹시 둔한 묵직함이 느껴진다면 더더욱 주의. 세 번째, 이유 없는 체중 감소. 별다른 노력 없이 몸무게가 훅 줄어든다면 신장암을 포함한 여러 질병을 의심해볼 수 있습니다. 물론 단순히 다이어트의 성공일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니 검사받아보는 게 좋겠죠? 어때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이 세 가지 체크포인트만 기억하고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면 주저 말고 병원에 가세요. 조기 발견은 신장암 치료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사실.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죠. 우리 모두 건강한 신장, 튼튼한 몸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신장암 체크포인트를 잊지 말자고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